오, 두 개.
돼지아빠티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두 개 남았습니다.
저는 나레이션을 맡게 된 호빈이라고 합니다. 잠시 카메라 테스트를 하는 동안 승규는 배가 고파 콜팝과 핫도그를 먹고 있습니다.
오, 그 먹, 두 개 넣을 거야, 그것도? 우와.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나도 한 입만.
돼? 우와, 들어간다. 하나, 하나.
한 입에 콜팝이 여섯 개나 들어가네요.
그렇지. 이야.
대단합니다.
죽이네. 와. 어.
소세지도 한 입에 먹을 수 있다며 한 입에 사라지는 마술도 보여줍니다. 참 대단합니다.
우와.
승규 입은 누굴 닮았는지 정말 정말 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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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큼니. 폭염 때문에 방금 잠시 오류가 난 것 같아요. 자, 돼지 아빠네가 오늘은 폭염으로 인해 캠핑장은 잠시 쉬고 경기도 광명에 위치한 광명동굴로 피신하였습니다. 밖에 온도는 삼십팔 도를 육박하는데요. 이곳은 정말 시원합니다. 동굴 안에는 시원할 뿐만 아니라 사진 찍을 곳이 정말 많아 보입니다. 승규 엄마는 애들 사진 찍어주느라 됐다 바빠 보이네요. 사람들 생각이 다 비슷비슷하신 것 같습니다. 시원한 곳을 찾아오신 동굴 관람객분들이 정말 많아요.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 돈 주머니에서 돈을 흘리고 있는 부르주아 엔젤님의 돈을 만지면 행운이 온다 하여 사람들이 돈을 많이 만집니다. 동전이 아주 맨들맨들 광이 납니다. 승규와 소원이도 여기서 한 컷 찍어봅니다. 동굴 안에서 미디어 아트도 보여주네요. 우와, 정말 아름답고 멋있습니다. 어, 어, 저건 전설의 포켓몬 파이어 아닌가요? 포켓볼이 있다면 잡아버리고 싶네요. 파이어가 날아가니 동굴 안에 집들이 가득가득 아름답게 펼쳐지네요. 정말 예술입니다.
광명동굴 안에는 물고기들도 살고 있어요. 다양한 민물 어종들이 있는데요. 정말 신기합니다. 저도 구경 좀 하고 가야겠어요. 동굴 안으로 계속 들어가다 보니 촥 물 떨어지는 소리가 들립니다. 위쪽을 올려다 봤는데 아주 멋있는 폭포가 동굴 안에 있네요. 이 폭포를 황금폭포라고 합니다. 아주 멋있습니다. 승규와 소은이도 폭포 밑에서 사진을 찍습니다. 소은이는 머리에 물 떨어질라 손을 머리 위에 올리고 있네요. 귀엽습니다. 승규는 갑자기 기분이 좋은지 춤을 추면서 가네요. 정말 웃깁니다. 광명동굴 안에서 와인도 파는데 돼지 아빠님은 캠핑장 가서 먹는다며 지갑을 엽니다. 승규 엄마는 애들 이름을 오늘 도대체 몇 번을 부르시는 거죠? 애들이 안 따라주니 정말 기가 막힙니다.
만지면 안 돼, 여기. 음.
돼지 아빠가 만지지 말라 하니깐 승규가 카메라를 향해 물을 뿌리네요. 왜 저러는 걸까요? 희한합니다.
돼지아빠 가족들은 이제 지하세계로 내려갑니다. 계단이 정말 많습니다. 아이들이 잘 따라가 주니 기특합니다. 지하세계로 내려가니 정말 번쩍번쩍합니다. 너무 멋있고 예술적이어서 감탄사가 절로 납니다. 승규 소원이는 무슨 소원이든 들어준다는 아이샤와 함께 사진을 찍습니다. 오늘 아이들은 사진을 정말 많이 찍었습니다.
얘들아, 여기 보면서.
이곳에 금은 보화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누군가 보물을 숨겨 놓았나 봅니다. 돼지 아빠는 해적왕 골드로저가 숨겨둔 원피스라 하네요. 원피스라니.
야, 원피스다, 원피스.
이렇게 아름다운 옹달샘 본 적 있나요? 너무 예쁩니다. 동굴 제일 밑에까지 내려오니 아주 큰 용이 있어요. 용 앞에는 골룸도 있어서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데요. 승규와 소은이도 골룸과 한 컷 찍어봅니다. 그런데 엄마는 자꾸 골룸 보고 이티라네요. 희한합니다. 이제 동굴 밖으로 나가야 하는데 내려온 계단 수만큼 다시 올라가야 합니다. 젠장! 드디어 다 올라왔네요. 정말 행복합니다. 돼지 아빠네와 함께한 광명동굴 탐방 어떠셨나요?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